자, 여기 여러분들 H입니다. 자, 요번에 할 건 우리 페로나 150레벨입니다. 이번에 스토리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일단 방어를 좀 해주고 여기다가 돈타워부터 깔고, 페로나가 일단은 굉장히 가격이 싸요. 싸고 중간에 또 시간 정지가 있죠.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가격이 싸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에는 돈이 굉장히 많이 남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역시나 요번에도 제노스 두 마리 정도 깔아주고 플레이 해보도록 합시다. 오케이, 일단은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. Let's go. 일단은 제노스부터 깔자. 자, 오케이. 일단 500원이면 깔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깔아주도록 할게요. 여기서부터 깔아주면서 우리 페로나 시정 데미지 일단 816으로 시작합니다. 부럽 없이 모두 아무 오브 안 끼고. 자, 일단 옵니다. 오면 시정되는 거 잠깐 요 클릭해놓고, 시정되는 거 보게 되면은 오게 시정. 이거지. 아, 이거지. 그렇지. 그렇지. 잘하면, 잠깐, 아니 제노스가 있어서 그런가? 잘하면 혼자서도 초반에 막을 수 있으려나? 페로나? 뭔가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, 오고 있습니다. 일단은 돈타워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옵니다. 다음 페로나 가보도록 합시다. 1원이 부족하네. 1원이. 페로나 다음 업그레이드도 500원. 1500 데미지. 데미지 올라가는 폭이 엄청 커요. 범위는 5 증가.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돈타워 업그레이드 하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할 돈이 되네요. 3000 데미지. 이 정도면 뭐 한 방 나오겠지? 이제? 는 아니네요. 한 방 안 나오네요. 브로보가 있었으면 한 방 나왔겠네요. 한 방까지는 아니고 지금 공속 4초입니다. 공 4초고 이 정도면은 뭐 굉장히 크게 빠르게 일단 성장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시정이 뭐랄까 중첩은 안 되죠, 여러분들. 뭐 대략적으로 한 4초, 5초 정도 기다려야지 다시 재사용이 가능하죠. 페로나 고점 또 유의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페로나 겁나 많으면은 그러면 애들 못 움직이겠네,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<laughs> 얼마 안 하신 분들이죠. <laughs> 형, 페로나 그러면은 8마리 깔면 애들 아예 계속 못 움직이는 거가 무한인가요? <laughs> 거라면은 안 된다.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계속해서 웨이브 지나갑니다. All skip이기 때문에 일단 데미지가 페로나가 굉장히 또 우리 그 초반에 강력하죠. 강력하기 때문에 딱히 아직 그 뭐라 그럴까 엘비 안 깔고도 뭐 마지막까지 좀 견딜만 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일단 굉장히 여유 있죠. 지금 플레이가. 검수도 뭐 지금 깔아도 될 것 같고, 다음 웨이브에 좀 생각해 봅시다. 검수 깔아주도록 하죠. 라스트로 해주고, 어디 보자. 여기도 이렇게 깔아주고, 아직 업그레이드는 좀 무리고, 하나는 지금 이렇게 해도 엘빈 없어도 뭐 딱히 달려온 애들 데미지가 좀 세긴 하네. 29,000이네. 페로나 개수를 늘려줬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범위가 또 어마어마한 것까지는 아니거든요, 페로나가. 그래도 잡긴 잡네요. 다음 타자가 좀 문제네. 제노스 좀 업그레이드 해주죠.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 페로나 추가해서 예쁘게 깔아주고, 슬슬 엘빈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엘빈 좀 여유있게 해주고 버프 한방 주고 업그레이드, 검수 업그레이드, 그 다음에 검수비리 여기다 깔아주고 라스트 설정 해주고, 잡은 걸로 엘빈을 추가하죠. 잡아주고 있고, 버프 끝났는데 돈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하는 것보다 좀 다 버프 들어갈 수 있게 기다렸다가 1,000원 버프, 남은 돈으로 검수 가도록 합시다. 아닌가, 페로나 더 업그레이드 할까? 어차피 만땅이 얼마 안 되니까 200원만 더 있으면 되는데, 현재 12웨이브 1,500원. 거기에 1,500원 하면서 됐고, 버프 한번 또 1,000원 한 다음에 해주고, 만땅 한번 찍어주고, 업그레이드가 4단계이기 때문에 5단계구나. 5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리합니다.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가격도 아니고, 페로나가.
보게 되면은 한 6,000원 정도 하네요. 페로나가. 이제 돈타운은 그만 업그레이드 합시다. 어디 보자. 일단은 엘빈을 이제 좀 추가해서 검수도 깔 거 다 깔았으니까 엘빈을 좀 해주고, 지금 여기 줄이지. 버프 한 방 주고 나머지 페로나도 업그레이드 갑시다. 일단 다른 캐릭터 할 때보다 지금 엘빈의 역할, 엘빈이 아니구나. 이 제노스 역할이 좀 많이 줄었죠. 하지만은 후반에는 제노스 역할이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은 4마리 풀 업그레이드, 5마리 풀 업그레이드, 엘빈 쏴주고 6마리 풀 업그레이드, 엘빈 또 쏴주고 됐죠. 이제 엘빈 한 바퀴 돈 거지. 이제 7마리 풀 업그레이드, 8마리 풀 업그레이드 하면서 일단 8마리 풀 업그레이드 했고, 돈이 일단 이제 이거 판돈까지 남는 거죠. 남았는데 제노스 다른 것들도 2개씩은 깔아줬으니까는 2개 똑같이 깔아주도록 할게요. 2개. 그러고 이제 돈이 얼마나 남는지 보면 되겠죠. 이제 보도록 합시다. 뭐 지금까지 플레이 하는데 뭐 약간 위험한 장면이라든지 그런 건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돈이면 충분히 또 제노스 한 마리 정도 더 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후반 되면은 제노스 총 지금은 2마리죠. 그러니까 2마리 정도 풀 업그레이드 가능할 것 같다. 추가로 그렇게 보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풀 만땅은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근데 만땅까지 가는 그 뭐라 그래야 돼, 가격이 굉장히 싸죠. 지금 보면은 가격이 5단계이고 총 6,000원이기 때문에 8마리를 깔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 굉장히 괜찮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페로나 가성비 측면에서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. 페로나 플러스 알파 하는 용도로 나쁘지 않다는 거죠. 페로나 플러스 이제 추가 유닛, 공격 유닛 깔 수 있는. 하지만은 지금 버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데미지 측면에서는 5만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. 5만이면은 뭐 엄청 높은 건 아니죠. 제가 볼 때는 요 맵에서는 한 8만 정도 나와주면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개수 측면에서 일단은 많다. 8마리 깔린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디 보자. 충분히 여기서 이 제노스를 남은 돈으로 추가해주면 뭐 깨는 데는 큰 지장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뭐 보스까지는 역시나 무리가 없을 것 같고, 이번에도 일단은 좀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. 넘어가서 우리 노랑색 더럽게 안 죽는 거 거기서부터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노랑색 오고 있습니다. 오고 있는데 일단 돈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. 아무래도 제노스 뭐 두 마리 정도 더 깔 것 같다 생각했었는데 두 마리가 아니고 세 마리 에서 잘하면 네 마리도 더 깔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검수도 이제 지우면 되죠, 우리. 검수도 지우면 되기 때문에 세 마리에서 한 네 마리 정도 제노스를 어이씨 버프 불발 났다. 큰일 났다. 어씨, 여기서 불발 났네요. 버프가 큰일 났네. 그리고 노랑이 다 잡아갈 때쯤 불발이 나네. <laughs> 이러면 조금 하는데요. 지장 있는데 지장 안 가게 좀 다시 한번 복구 좀 해볼게요. 한 방 싸주고. 아, 복구하기 좀 힘들겠는데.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. 요러면 3만원이기 때문에 일단은 3마리 더 깔 수 있죠. 두 방 싸주고. 아, 이거 좀 늦게 잡네요. 이러면 보스까지 조금 그럼 늦게 잡을 수 있는 피해가 올 수도. 두 방 쌌죠. 복구하기 위해서 좀 기다리고 세 방. 데미지가 아까 5만 근처였는데 지금 좀 줄었죠. 과연 복구가 제대로 될 것인가? 빠르게 싸주고. 아, 여기 쌌죠. 이제 여기 차례죠. 요걸 싸야지 이제 복구가 될 것 같은데 요거 나가야지. 잡아주면서 자, 정리 들어갑니다. 여기도 싸주고 이제 복구됐네요. 뭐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날 것 같아요. 지금 페로나 범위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보스가 그렇게 크게 뭐 지금 에비 버프 실수로 뭐 보스 잡는데 뭐 영향이 간다 뭐 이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어디지? 여긴가? 아, 약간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. <laughs> 클론이 좀 늦게 분해됐죠 지금. 만약에 버프 제대로 갔으면 좀 더 빨리 분해됐겠죠? 보스가 범위 안에 들어왔네요. 크게는 영향 없을 것 같다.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얘네가 꺾이면은 영향 있고 안 꺾이고 그 전에 잡히면은 뭐 영향 없고, 영향 없는 것 같네요. 거의. 보스가 그래도 맞을 건 또 다 막고 있기 때문에 딱히 뭐 지금 실수 버프 한방 실수로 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잡히면 잡는 거는 똑같을 것 같아요. 제노스가 아까 4마리 잘하면 추가될 것 같다 그랬는데 안 되네요. 3마리네요. 풀 업그레이드 3마리 정도 설치가 될 것 같네요. 지금 보니까. 그래도 야 3마리만 추가돼도 뭐 무조건 깨지. 다 업그레이드 했지. 모두 다 풀 업그레이드 됐고. 자, 보도록 합시다. 일단 보스 P 잡고 있습니다. 보스. 여기서 요만큼 잡아줬고 아직 갈 길이 멀거든요. 아직 올 길이 멀기 때문에 보스가 이 정도면은 개인적으로는 뭐 클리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또 중간중간 뭐 잠깐 잠깐 또 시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거 영향도 좀 있죠. 뭐라 그럴까, 한 번만 시정이 아니고 지금 여기 오는 사이에 여러 번 또 중간중간에 시정이 이루어질 거거든요. 그죠? 아, 이건 무조건 잡겠네. <laughs> 지금 피 보면은 무조건 잡겠죠. 딱히 뭐 이사를 갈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 범위가, 오, 이제는 범위가 커졌네요. 70이네요. 범위 크네. 풀 업그레이드 하니까 끝까지 가네요. 범위가. 완전 끝까지 범위가 가기 때문에 충분히 잡고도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서 반피네요. 여유가 아주 철철철철철 흘러 넘치네요. 페로나 스토리에서 굉장히 강력합니다. 가성비적으로서 일단 강력하죠. 지금 8마리가 깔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, 조건은 항상 제노스 2마리 깔기 때문에 같은 조건으로 일단 해주고 있습니다. 다른 조건이었다고 하면 옛날에 오지터가 좀 제노스를 지었나 안 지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. 오지터 할 때. 오지터 할 때도 2마리 깔았나 제노스를? 핑크 고코 할 때 안 깔았던 것 같기도 하고 가물가물하네. 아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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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유가 넘칩니다. 역대급으로 기억은 잘 안 나지만은 빠르게 잡았던 게 있나 싶기도 한데, 가장 이제 보스가 꼬린 지점에서 멀리 떨어진 채로 죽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 정도에서 죽는 거는 거의 못 봤던 것 같거든요. 빠르게 죽은 게 여기서 죽은 적은 있던 것 같긴 한데, 잘은 기억 안 나지만 이쯤은 어쨌든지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캐릭터만으로.
갑니다. 아, 뭐 비슷하게 끝나네요. 여기서 잡았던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더 빨리 잡는 느낌. 뭔 캐릭인지 모르지만 여기서 잡았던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시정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클리어 되지 않았을까. 만약 시정이 없었으면은 좀 더 뒤에서 죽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시정을 여러 번 맞았기 때문에 아마 시정이 없었어도 뭐 요쯤에선 잡았을 것 같다. 요쯤에선. 자, 이렇게 일단 클리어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무리. 우와, 오랜만에 클리어한 캐릭터가 나왔습니다. 페로나.